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사사기 6장 25절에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7년 된 둘째 수소를 끌고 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짓고
또 이 산성 꼭대기에 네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규례대로 한 제단을 쌓고 그 둘째 수소를 잡아 네가 찍은 아세라 나무로 번제를 드릴지니라 하시니라.
이에 기드온이 종 10사람을 데리고 여호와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대로 행하되 그의 아버지의 가문과 그 성읍 사람들을 두려워함으로 이 일을 감히 낮에 행하지 못하고 밤에 행하니라.
그 성읍 사람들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본즉 바알의 제단이 파괴되었으며 그 곁에 아세라가 찍혔고 새로 쌓은 제단 위에 그 둘째 수소를 드렸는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것이 누구의 소행인가 하고 그들이 캐어 물은 후에 이르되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이를 행하였도다 하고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이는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고 그 곁에 아세라를 찍었음이니라 하니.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선 모든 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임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그날에 기드온을 여룹바알이라 불렀으니 이는 그가 바알의 제단을 파괴하였으므로 바알이 그와 더불어 다툴 것이라 함이었더라. 아멘. 네, 여러분, 이제 정부에서도 단계별 이 with 코로나로 우리가 이제 일상으로 복귀하는 여러 가지 이제 단계들을 내일부터 이제 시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점차적으로 3단계로 나누어서 우리가 일상으로 복귀를 할 수 있도록 하겠다라고 제 이야기를 하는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근데 한 가지 걱정인 것은 그렇게 우리의 삶이 일상으로는 돌아가는데 과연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그 예배, 하나님을 향한 그 마음들이 예전에 그 모습들을 다시 회복할 수 있을지에 대하여서 사실 조금 걱정이 됩니다. 여러 가지 방법들도 많아지고 또 편해져 버린 이 우리의 신앙의 모습들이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서 제대로 바로 설 수 있도록, 무엇보다도 우리의 예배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갈급해야 하는 우리 실로암 베델 모든 예배 공동체들이 되기를 또한 우리가 함께 기도하고 또한 그 공동체로 더욱더 굳건히 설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하고 축복합니다.
자, 2주 전에 기드온을 부르신 하나님을 이제 우리가 그 말씀을 보았습니다. 2주 전에 기드온을 하나님께서 부르셨죠. 그리고 이제 그에게 오늘 본문 말씀에서 첫 번째 명령이 내려집니다. 25절 본문 25절 말씀을 보시면 그날 밤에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네 아버지에게 있는 수소 곧 7년 된 둘째 수소를 끌어오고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고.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부르셔서 명령을 하십니다. 우리는 이 25절 말씀을 통하여서 지금 기드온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어떠한 상황에 처해 있는지를 잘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상황은 이 바알의 제단을 헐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공교롭게도 그 제단을 관리하는 자가 바로 자기의 아버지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 굉장히 이 첫 명령부터 난감하고 센 명령들을 주시죠. 왜 하나님께서는 기드온에게 이러한 명령을 주셨을까? 또 기드온은 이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 어떻게 해야 할까? 라고 하는 여러 가지 고민들이 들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을 통하여서 크게 세 가지로 함께 하나님의 의도와 그 뜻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는 거룩함을 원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하신 명령은 두 가지이죠. 첫 번째는 아버지에게 있는 7년 된 수소를 그 둘째 수소를 끌고 오라라는 것과, 두 번째는 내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고 아세라 상을 찍어서 번제로 드리라, 불에 태워서 번제로 드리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기드온에게 이러한 명령을 내리셨을까요? 그 이유는 하나님은 거룩함을 원하시기 때문입니다. 이 거룩함은 기드온에게 요구하시는 것이며 또한 더 나아가서는 이스라엘 공동체 전체에게 원하시고, 그리고 이 거룩함을 보여주시기 위하여서 기드온에게 이 명령을 내리셨다라는 것이죠. 그들 가운데서 우상을 다 이렇게 제하여 버리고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라 라고 하는 이 거룩함의 명령이 이 안에 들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 44장 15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 나무는 사람이 땔감을 삼는 것이거늘 그가 그것을 가지고 자기 몸을 덮게도 하고 불을 피워 떡을 굽기도 하고 신상을 만들어 경배하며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리기도 하는구나. 이스라엘 백성들이 섬기고 있는 이 여러 가지 우상들, 신상들은 다 무엇이냐? 바로 그들이 먹을 때 불을 쬐고 그리고 그것을 음식을 만들고 하는 다 그 땔감으로 만들어 놓았다. 그것을 그들이 섬기고 있다. 나무로 우상을 만들어서 그것을 섬기고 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어떠한 참 기도 안 찬다라고 하는 그러한 내용들이 그 마음이 들어가 있는 거죠.
이사야 44장 19절 말씀에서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음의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총명도 없으므로 내가 그것의 절반을 불사르고 또한 그 숯불 위에 떡도 굽고 고기도 구워 먹었거늘 내가 어찌 그 나무로 가증한 물건을 만들겠으며 내가 어찌 그 나무 토막 앞에 굴복하리요 말하지 아니하니. 우상은 마음도 없고 생각도 없고 지식도 없고 총명도 없다. 왜요? 나무로 만들었기 때문에, 나무 조각에 불과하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나무로 만든 우상들을 어떻게 하신다고 말씀하십니까? 다 찍어서 절반은 불에 태워가지고 땔감으로 쓰고 음식 만들 때 쓰고 본래의 나무의 용도대로 그 우상을 찍어서 사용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이것이 바로 지금 기드온에게 그리고 우상을 섬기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입니다. 당시에 초기 이스라엘에 있었던 바알의 제단은 가로가 2.4m, 세로가 2.4m, 그리고 높이가 약 1.5m 정도가 되는 거대한 이 제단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엄청나게 큰 제단을 만들고 그리고 나무 쪼가리를 섬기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시면서 하나님께서 얼마나 그 마음에 기가 차고 한숨이 나올 그러한 상황이냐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기드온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믿는 이 아무 의미 없는 우상을 공개 처형을 기드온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뿐만 아니라 그곳을 다시 하나님을 예배하는 장소로 만드시기 위하여서 그 수소를 데리고 와라, 그곳에 제단을 쌓고 번제를 드리라 라고 그렇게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이 하나님의 명령은 단순하게 하나님이 바울과 싸워서 이기시겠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생명도 없고 생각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하나님이 그 우상과 싸워서 뭘 하시겠습니까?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내가 싸워서 그들이 너희들이 믿는 신보다 위에 있다, 이것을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모든 것들은 헛된 것이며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 바라보아야 할 것은 오로지 나의 하나님 한 분밖에 없음을 그들이 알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스라엘에게 거룩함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무엇을 원하시겠습니까? 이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 잘 되는 것, 어떻게 살아가기를 원하시겠습니까? 삶의 진행 과정이 순탄한 것을 원하실까요? 다른 사람들이 보고 부러워할 만한 그러한 삶을 살아가는 것, 좋은 차 타고 다니고 자랑할 것이 많은, 그래서 더 많은 것들을 손에 쥐고 살아가는 것, 그러한 것들을 원하시겠습니까? 교회 안에서는 어떨까요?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와, 저 사람 진짜 믿음 좋아 보여, 열심히 많이 하네, 내가 이 자리에 세워지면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다 잘할 수 있어. 이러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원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이러한 것들이 하나님 앞에 얼마나 중요한지는 제가 사실 하나님이 아니라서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알려주신 것, 오늘 말씀에서 또한 성경 전체에서 우리에게 알려주신 하나님이 좋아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고 하면 바로 하나님 앞에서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모든 정욕과 탐심에서 벗어나서 하나님 이외에 다른 것들을 자꾸 손대고 바라보는 그 모든 것에서 벗어나서 오로지 나의 시선이 하나님께로만 향하는 것. 여러분, 이것을 뭐라고 합니까? 두 글자로 바로 예배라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만을 예배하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우리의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온 전심을 향한 그 예배를 통하여서 거룩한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거룩함은 하나님에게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의 백성의 가장 중요한 거룩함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1장 16절 말씀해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어떻게 하라고요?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한 하나님이니 하나님의 백성인 나의 백성인 너희도 어떻게 하라고요? 함께 나의 거룩함을 닮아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여러분, 하나님을 위하여서 살아간다는 것은 하나님의 이 거룩하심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세상과 구별되어서 살아가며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그 신분에 맞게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 우리의 삶의 목적, 우리의 삶의 목표가 나의 거룩하신 그 하나님을 따라 그 하나님의 거룩함을 닮아가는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 하나님의 거룩한 주의 백성들이 되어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도 고난은 반드시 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기드온은 순종하기로 결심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을 읽어봤듯이 그것을 행하는 것이 사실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이러한 기드온의 모습이 충분히 이해가 되기도 합니다. 그래도 대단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일이기 때문에 몰래 밤에라도 이것을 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결심하고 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명하신 대로 아버지의 집에서 가장 좋은 7년 된 둘째 수소를 끌고 와서 바알의 제단을 다 헐어버리고, 그리고 아세라상을 다 도끼로 찍어가지고 그것을 불태우고, 그리고 나머지 이 장작처럼 이렇게 돼 있겠죠. 그것을 다시 쌓아서 이 수소를 들여서 그곳에서 하나님 앞에 번제를, 예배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그 다음 날에 어떠한 일이 일어날지는 사실 불보듯 뻔한 일 아닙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난리가 났습니다. 범인이 누구냐? 도대체 우리가 믿는 이 신상, 이 제단을 누가 이렇게 회파하였느냐? 그리고 이들은 탐문을 통해서 기드온이 범인이라는 그 사실을 알아냅니다. 오늘 본문 30절 말씀입니다. 성읍 사람들이 요아스에게 이르되 네 아들을 끌어내라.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여러분, 기드온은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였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하나도 빠지지 않고 그대로 순종하였습니다. 제단을 헐라고 해서 헐었고, 아세라상을 찍으라 해서 찍었고, 그것을 다 태워서 번제를 드리라 해서 번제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대로 다 했는데 도대체 왜 이러한 일이 다시 일어나느냐라는 거죠. 하나님의 명령대로 하나님을 위하여서 모든 일들을 순종했습니다. 그러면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아, 잘했다. 너 진짜 대단하다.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온전히 섬겨야 되겠다. 이 모든 것들이 다 우상이다. 우리가 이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다시 하나님께로 돌아오자 라고 해야 되는데, 해피엔딩으로 끝나야 되는데, 여러분, 오늘 본문의 결말이 굉장히 찝찝합니다. 사람들은 기드온을 잡아서 죽이려고 했고, 아버지가 나서서 그것을 겨우겨우 사람들을 말리는 모습으로 끝이 나게 됩니다. 여러분, 도대체 하나님의 이러한 의도를, 방법들을 이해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명령하시고 그리고 그것을 우리가 순종하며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하나님을 위하여서 그 일들을 행하고 서 있다고 하더라도 고난과 어려움은 반드시 온다라는 것이죠. 왜 오지가 아니라 반드시 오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고난을 통하여서 두 가지 유익을 기대해야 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명령으로 사명을 감당할 때 오는 그 고난이 있기에 우리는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오히려 우리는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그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그 사명을 감당함으로 오는 고난을 통하여서 더욱더 하나님을 의지하며 신뢰할 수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명령이기에 이것을 수행함에 있어서 나의 힘과 나의 능력이 아니라 이것조차도 행할 수 있는 그 힘과 능력이 하나님으로부터 나온다라는 사실을 이 고난을 통하여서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 고난의 유익은 이 고난을 통해 내가 하나님의 명령을 제대로 수행하고 있음과 그리고 장차 다가올 영광을 위한 고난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뜻 가운데서 하나님의 이름 때문에 받는 모든 고난은 곧 내가 하나님의 자녀임을 증거하고 확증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8장 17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로마서 8장 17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할 것이니라. 아멘. 하나님의 영광을 받기 위하여서는 그리스도께서 받으신 그 고난도 함께 받아야 한다는 것이죠. 반대로 이야기를 하면 하나님을 위하여서 하나님 때문에 받는 그 고난이 우리에게는 나중에 영광으로 바뀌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을 감당하는 것에는 고난이 뒤따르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고난이 두려워서 하나님이 주신 그 사명과 명령을 포기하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하며 그리고 그 고난과 역경을 뚫고 지나가도록 우리의 삶을 선하게 하나님이 앞서서 인도하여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고난을 통하여서 우리는 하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고 더욱더 깊이 교제할 수 있으며 하나님을 더욱더 신뢰하게 하는 선한 도구로 하나님이 이 고난과 힘듦을 사용하십니다. 또한 하나님은 이 고난을 통하여서 무엇보다도 이 기드온이, 여러분 기드온을 보시면 어떻습니까? 두려움도 많고 걱정도 많고 그리고 소극적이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이 고난을 통하여서 기드온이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깨닫게 하는 도구로 사용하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 모두가 이 고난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고난 가운데서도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시며 우리가 지금 받는 이 고난이 나의 정욕과 나의 욕심 때문에 받는 고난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때문에 받는 우리의 고난이 되어지기를 소원하며 그 모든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믿음으로 감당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은 순종하는 자를 택하여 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하나님의 명령에 이 기드온이 담대함으로 반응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 알다시피 기드온은 몰래 몰래 그 일들을 하고 있죠. 그리고 그 일을 행한 이후에 일어나는 그 수많은 일들 가운데서 기드온은 단 한마디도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모든 지금 일어나는 상황들이 참으로 아이러니한 상황입니다.
하나님의 땅에서 하나님의 명령으로 우상을 제거했는데 그 제거한 사람이 오히려 사람들을 두려워하고 눈치를 봐야 하는 상황이죠. 기드온이 두려워할 만한 상황인 것이 바알의 제단이 있었던 곳이 상수리 나무가 있었던 지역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상수리 나무는 종교적인 권위가 있는 지역입니다. 그런데 그 제단의 소유주가 바로 자신의 아버지의 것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아버지가 어떠한 사람이냐? 므낫세 지파의 아비에셀의 가문의 수장입니다. 그리고 그 아버지의 이름이 요아스. 이 요아스의 뜻이 여호와께서 주셨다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이름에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이 들어가 있음에도 자신의 아버지가 이 우상을 관리하고 하는, 섬기고 관리하는 그 자리에 서 있는 것이죠. 물론 모든 사람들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곳을 사용하지만 그것을 관리하는 유력한 집안의 아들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기드온의 입장에서는 이 사건을 통하여서 아버지의 명성에 먹칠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기드온은 밤에 시행하였지만 그럼에도 기드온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습니까? 파괴된 바알의 제단을 보고 분노합니다. 그리고 범인을 색출하기 위하여서 29절에서 내가 캐어 물었다, 그들이 캐어 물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캐어 물었다는 것은 추적하고 집요하게 찾아내었다라는 뜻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에 대해서가 아니라 바알에 대해서, 우상에 대해서 굉장히 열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분명 사사기 6장 6절에서 그들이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실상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어떻습니까? 여호와 하나님이 아닌 바알에게 부르짖고 바알에게 굉장한 열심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이죠. 또한 그들은 이스라엘의 전능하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바알이 자신들을 벌할까 봐 두려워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알을 옹호하고 기드온을 죽이려고 합니다. 30절 중반에서 그는 당연히 죽을지니, 기드온을 향해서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네가 이렇게 했으니 너는 반드시 죽을 것이야. 여러분, 여호와 하나님의 땅에서 우상을 축출했는데 왜 기드온이 당연히 죽어야 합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다른 것에 너무나도 열심히 있기 때문에 그들은 하나님이 눈에 보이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는 것이죠. 이러한 말도 안 되는 상황 가운데서 자신의 아들을 죽이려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요아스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31절입니다. 요아스가 자기를 둘러서 모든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바알을 위하여 다투느냐? 너희가 바알을 구원하겠느냐? 그를 위하여 다투는 자는 아침까지 죽음을 당하리라. 바알이 과연 신일진대 그의 제단을 파괴하였은즉 그가 자신을 위해 다툴 것이니라 하니라.
여러분, 자기의 아들을 살리기 위하여서 했던 이 말이 오히려 바알을 섬기고 그리고 그것을 관리하는 이 요아스가 바알을 조롱하는 말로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하여서 특히나 기드온의 순종을 통하여서 이스라엘이 진정으로 예배해야 할 대상이 누구인지, 그들은 하나님 한 분만을 바라보며 하나님만을 예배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섬기는 바알과 아세라는 단지 나무 조각에 불과하고 그 우상을 섬기는 자들의 입을 열어서 그것이 진실임을, 그것이 사실임을 이야기를 하고 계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의 이런 방법들이 너무나도 신기하지 않습니까? 무엇보다도 하나님은 사람을 택하시고 사람을 세우시는데 세상의 방법과는 너무나도 다른 방법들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세워나가시고 하나님의 그 역사하심을 이루어 나가고 계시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어떠한 사람을 세우기를 원하십니까? 사람들은 기드온에게 사실 아무런 관심이 없습니다. 그는 사람들의 관심 밖에 있는 자입니다. 여러분, 또한 기드온의 성격이 어떻습니까? 완전 쫄보 중에 핵쫄보입니다. 이렇게 설교 단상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면 안 되지만 이런 등신이 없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처음 만났을 때도 미디안이 무서워서 포도주 틀에 몰래 숨어가지고 밀을 타작하던 사람입니다. 그가 다른 사람들에게 특히나 자기 가문에 피해를 줄까봐 뭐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는 사람입니다. 밤에 몰래 하나님의 명령을 수행합니다. 너무나도 수동적입니다. 무엇보다도 상황이 이렇게까지 왔으면, 아버지가 그렇게 자신을 위해서 커버를 쳤으면 당당하게 나서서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해야 됩니다라고 한 번이라도 외칠 법한데 끝까지 나서지 않습니다. 기드온은 끝까지 뒤에 숨어서 아무 말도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람을 뭐를 믿고 하나님께서 쓰시겠습니까? 왜 이 사람을 세우시겠습니까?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죠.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이 기드온을 세우시고 사명을 주시는 가장 큰 이유는 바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드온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하심을 어떻게든지 밤에 하든 낮에 하든 몰래 하든 대놓고 하든 말을 하든 말을 하지 않든 하나님이 주신 그 말씀에, 그 명령에 그는 순종했다는 것이죠. 그의 성격이 내성적이고 말도 제대로 못하고 등등의 허점과 오점이 너무나도 많아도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라는 것이 중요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순종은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그 무엇보다도 기뻐하시는 가장 거룩한 행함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손가락질 당하고 욕을 먹고 죽을 고비를 넘긴다고 하더라도 그럼에도 하나님의 말씀에 끝까지 순종하는 자를 하나님은 지금 찾고 계십니다.
이 일로 인하여서 기드온의 별명은 여룹바알, 바알과 맞서 싸우다라는 별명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순종하는 자에게 승리를 허락하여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수동적이든 간이 콩알만하든 성격이 내성적이든 지혜가 많든 적든 능력의 유무에 상관없이 하나님은 지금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 엎드리는 자, 경청하는 자, 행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순종은 곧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아는 자는 하나님 앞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나의 모습이 아닌, 여러분의 모습이 아닌 여러분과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의 모습을, 그 하나님을 계속해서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묵상하시기를 바랍니다. 나보다 지혜로우시며 나보다 뛰어나신 하나님을 우리가 온전히 바라보며 전능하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겸손히 순종하는 우리 거룩한 공동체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여룹바알이라는 이 별명 자체가 이미 우상에 대한 기드온의 승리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승리 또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임을 기억해야 되겠죠. 오늘 여러분, 이 스토리에서 하나님은 철저하게 기드온의 어떠한 행동을 배제시켜 주십니다. 다만 그를 높이 평가하는 것은 두려워하고 자신이 한 일에 대하여서 자신감이 전혀 없음에도 불구하고 그가 하나님의 명령에 어쨌든지 순종했다라는 그 사실, 그 하나, 그것만 하나님께서 바라보고 계십니다. 그 하나만으로 이 기드온을 이스라엘의 사사로 세우시고 쓰시기에 이미 충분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에서 하나님께 쓰임받는 수많은 사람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들이 처한 상황, 환경, 명령, 하나님이 주신 명령들, 그걸 수행하는 모습들 다 달라도 공통된 한 가지, 그들이 어디에서 어떠한 자리에 있든 어떠한 명령을 받든 그 자리가 죽을 자리로 뛰어든다고 할지라도 그들은 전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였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마음, 삶의 거룩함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얼마나 순종하느냐에 따라 달려있고 그리고 드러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서 여러분들의 인생은 어떻게 기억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나중에 부르셨을 때 너는 나를 위하여서 어떻게 살았니? 라고 물었을 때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어떻게 대답하기를 원하십니까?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 위하여서 그렇게 애를 쓰고 노력하였습니다 라고 하는 그 한마디가 하나님 앞에 참으로 기쁨으로 들려지는 여러분들의 그 고백과 그 삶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거룩과 순종을 위해 고난을 불사하는, 세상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더욱더 사랑하는 우리 실로암 베델 모든 공동체들이 되기를, 모든 지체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